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코스모화학인데요. 음, 어저께 뭐 밸류업이다 아니면 막 이것저것 다 연결이 되면서 이차전지 형님들이죠. 뭐 에코프로 형제들이라든지 좀 무거운 애들, 포스코 이런 애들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양봉을 좀 크게 그려 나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 뭐 이 정도의 상승을, 어저께 정도의 상승을 보여줬으니까 당연히 조정이 나오는 게 뭐 이상한 거는 아니기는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정도의 음봉이 나왔으면 이제부터 뭐 이거 그냥 한 번 나오고 이렇게 쫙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너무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우리가 그 에코프로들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서 있기는 해요. 오늘 이제 음봉이 조금 크긴 했습니다. 비엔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알테오젠한테 다시 뭐 일 위 자리를 빼앗겼다, 시총 일 위 자리를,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한데요. 뭐 그거에 이제 엎치락 뒤치락 거리면서 바이오랑 이차전지랑 서로 내가 대장이야, 내가 시장을 이끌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싸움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뭐 분위기상으로만 놓고 보면은 바이오가 조금 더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찌되었든 간에 코스모화학 움직이는 모습은 나쁘진 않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 여기 꼭대기까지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우리가 원했던 요 구간 라인에서는 일단 한번 좀 털어서 현금을 좀 만들어 놓자. 그리고 나서 혹시 또 압니까? 더 좋은 기회가 올지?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나는 이미 여기에서 접근을 했는데 주가가 이 정도 왔어, 이것만으로도 만족해 하시는 분들 역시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 분들이야 어차피 수익 구간에서 정리가 하는 거는 그게 잘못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대로 정리를 해보셔도 상관은 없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 허브경제TV 이 공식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것들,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다른 데들처럼 저희가 막 이백 개, 삼백 개 뉴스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퍼다 나르는 그런 형식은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들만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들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종목까지도 우리가 알려드린다는 얘기죠. 여러분 간단하게 그냥 오늘 무슨 뉴스 나왔어요 라고 해서 그 뉴스 링크랑 제목만 딱 던져놓으면 그게 다는 아니죠. 저 허브경제티비는 중요한 것들 이렇게까지 멘트를 다 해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요. 꼭 체크해 놓고 공식 채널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는 방법도 너무나도 간단한데 왜 아직도 안 들어오셨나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클릭 두 번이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한 번 들어오시면은 여러분 일 년 있다가 이 년 있다가 삼 년 있다가 계속해서 이용 가능하세요. 여러분 일 년 있었으니까 이제 그만 나가세요 라고 저희가 쫓아내지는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언제든지 괜찮아요. 바로바로 들어오셔갖고 내일부터라도 뭐 저희가 올려드리는 이 정보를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해보시면은 정말로 재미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